헤엄이랑 우울 극복한 스토리. 지난 이야기 지난 지난 이야기 지난 이야기라네.
안녕하세요.
이곳은 모두 다 지난 지난 이야기야.
오늘 가자. 일로 와. 아, 인사해도 될까요?
가는 길에 강아지 친구를 발견했다.
인사해도 될까요?
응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안녕.
<laughs>
안녕. 얘 몇 살이에요?
이제 1살 됐어.
아, 어리구나. 얘는 3살.
이 남자애예요?
응, 응, 남자.
듬직하다. 얘도 남자애예요.
아유, 이쁘게 생겼네. <laughs> 색깔도 이쁘고.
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이.
보통 푸들에도 이런 색깔 잘 없어.
지금 내 웃음소리를 들어보니까 약간 <laughs> 이런 사람 좋은 척하는 웃음 같다.
맞아요. 저도 처음 봐가지고. <laughs> 야. <laughs>
아, 들을수록 또 킹받아.
헤엄아. 어, 야, 빨간불이다. 제정신 아니네. 아휴.
오랜만에 사람과의 대화에 감명 깊었나 보다.
아, 건너도 되는 게? 그래도 되는 건가 봐. 그래도 가자. 초록불이다. <laughs> 친구네.
사실 진짜로 밖에 나오기가 싫었다. 걷는 것도 싫었고 일어나고 싶지도 않았고 앉아있고 싶지도 않았고 밥 먹고 싶지도 않았고 뭐 걷고 싶지도 않았고 뛰고 싶지도 않았고 서 있고 싶지도 않았고 화장실 가고 싶지도 않았고 놀고 싶지도 않았고 떠들고 싶지도 않았고 밥 먹고 싶지도 않았고 커피 마시고 싶지도 않았고 빵 먹고 싶지도 않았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는데 그래도 나만 보고 기다리는 헤엄이 있는데 고마 나가야지 이런 마음으로 나왔다.
아기. 로 헤엄아.
너무 울었더니 콧물이 계속 나왔다. 그래서 그런지 콧구멍 밑에가 다 쓸려서 코가 더 따가웠다.
걸어보아요. 아, 헤엄이 잘 걷고 있어요. 아, 냠냠을 줘요. 조금만 더 걷고 먹을까? 아니야? 그래도 냠냠 먹어?
사실 알아들었는데 저 웃는 얼굴 보려고 못 알아들은 척한다.
아, 냠냠.
헤헤, 미안해.
알았어, 줄게. 기다려.
헤엄이 밥 먹는 락앤락통을 몇 통을 샀는지 모르겠다.
아.
사다 사다가 다 잃어버려서 승질나서 이제 비닐봉투에 들고 다닌다.
갈까? 하하. 아.
기분이 어떻게 해야 나아지는지 모르겠어.
걸으면서 계속 생각을 해봤다. 어떻게 해야 내 기분이 나아질 수 있을까? 그럼? 가만 보자. 아, 올 때 펫택시 탔으니까 갈 때는 사람 택시 타는 거야? 택시를 타기로 마음먹었다. 버스 기다리는 중.
버스 타고 집에 가요, 우리. 그래요.
버스에서도 내 기분이 나아지기 위해서 또 고민을 해봤다. 어디를 가야지 내가 기분이 좋아질 수 있을까? 근데 신기한 게 버스 영상이라고 괜히 속삭이게 된다. 헤엄이랑 같이 갈 수 있는 아이스크림 가게. 아이스크림 먹다가 강아지 그릇이 부러웠던 것도 처음이었다. 그릇이 너무 예뻐 보였다. 헤엄이가 한 오늘 모든 일과는 이 아이스크림 가게를 가기 위한 빌드업이었던 거다. 너무 잘 먹어줘서 뿌듯하고 고마웠는데 얼굴을 바꿔 먹는 걸 계속 보다 보니까 이 얼굴 상태가 걱정이 됐다.
헤엄아, 맛있었어? <laughs> 꼬질꼬질해졌어.
헤엄이가 저렇게 노는 걸 가만히 보니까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다. 그렇게 첫 번째 생각. 한 살의 파워란 저런 건가 보다. 저기 죽일 듯이 식빵을 물어뜯는 저 파워. 난 피곤해 죽겠는디. 생각해보니까 헤엄이는 오늘 하루 종일 내 오은영 선생님이었다. 길 가는데 잘 가는지도 봐주고, 가는데 힘 빠질까봐 도중에 계속 웃어주고, 사람들이랑 말 한마디도 안 하는 하루 될까봐 먼저 사람들한테 다가가주고. 그래서 스트레스 받아서 쥐어뜯나?
그거 너야. 거울 보고 짖고 그래.
또 든 생각은 사람도 저렇게 터그놀이를 혼자 하면 스트레스가 풀리지 않을까? 아무한테도 화도 안 내도 되고 그 누구도 내 스트레스를 영향받지 않을 수 있고 집에서 또 간편하게 그런 거 한번 같이 내도 괜찮지 않을까? 그런 스트레스 인형 같은 거 파는 게 그런 걸까? 근데 그거를 이제 손 주먹으로 치는 그런 거 말고 이빨 개념으로 가는 거지. 그런 건 어떨까? 그래서 이제 강아지랑 커플로 터그놀이. 그럼 이제 강아지 카페 가서도 강아지도 스트레스 풀고 나도 스트레스 풀고 같이 푸는 거지. 괜찮지 않을까? 난 똑똑한 것 같다.
너라고 그거. 거울 보고. 그거 거울.
그렇게 오늘 식빵 인형은 사망했다.